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아멘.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향해 얼굴을 비추시고 여러분과 함께 걸어가 주실 것입니다. 이 밤 주님께 우리의 시선을 고정하기를 원합니다. 주님이 우리와 함께 걸어주셨습니다. 잊지 맙시다. 하나님이 과거에 걸어주심으로 끝나지 않고 오늘도 걸어주시며 내일도 걸어가 주실 것이다. 그 믿음으로 감사의 고백을 드릴 수 있는 이 밤이 되기를 원합니다. 이 밤도 주님이 함께 걸어가 주실 것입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하나님, 오늘도 믿음으로 걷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오셔서 우리의 목자 되어 주시고 그리고 목자 되신 주님을 따라 오늘도 믿음으로 걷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 주님, 이 밤 주님 주시는 평안과 위로로 잠드는 밤이 되게 하옵소서. 오늘 온전히 주님을 따르지 못함으로 인하여 연약한 우리의 오늘의 모습으로 인하여 혹시 마음 아파하는 영혼이 있다면 괜찮다, 내일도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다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위로를 얻는 밤이 되게 하옵소서. 내일도 모레도 그렇게 우리의 삶 전부를 주님과 함께 걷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기를 소원하오며 오늘도 우리와 함께 걸어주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